혹시 좀 좋은 운동법 같은 거 있으면 하나 소개해 주실까요?
제일 좋은 거는 서 있을 때, 앉아 있을 때 제가 늘 강조하는데요. 가슴을 쭉 피세요. 가슴을
음.
음.
쭉 피시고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. 쭉 피시고 배가 많이 나오면 안 되시고요.
네.
배를 집어넣으십시오.
어.
배를 집어넣고 전방을 주시하시면서 항문을 조이십시오.
음.
<laughs> 네.
예, 그거 좀 어렵, 그러니까 케겔 운동 방법이죠.
네.
음.
가슴을 피고 배를 집어넣고 항문을 조인다. 이게 한 번이에요.
음.
요거를 하루에 한 삼백 번 하십시오.
아.
<gasps>
많이 하면 오백 번 하십시오.
<laughs>
지금도 저도 한 세 번, 네 번 하거든요.
네.
네.
그런 식으로 계속 서 있으면서 앉아 계시면서 하시면요, 척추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십니다.
네, 그러니까 아프고 나서 치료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평상시에 이런 자세를 통해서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
네.
환자분들이 염두에 둬야 할 주의사항이 있으면 한 말씀 덧붙여 주실까요?
음.
사실 모든 치료 방법은 만병통치약이 없습니다. 무분별하게 하셔서도 안 됩니다. 적절하게 내가 이런 시술에 해당되는지 좋은 선생님 만나서 정확히 치료하시면 충분히 치료가 될 수 있고요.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에 시술하시면 안 됩니다. 수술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오 퍼센트 내가 들어가냐 보셔야 되고요.
음. 네.
건전하고 긍정적인 마음이 있을 때 통증이나 운동도 잘 되고 생활이 건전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행복하게 건강한 마음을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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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을 수 있고 치료할 수 있고 좀 분명히 이제 좀 긍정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면 더 좋겠죠. 이번 시간에는 이동엽 신경외과 전문의와 함께 허리 질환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